단비, 할배 오는 소리 들리더나? 어? 오늘 비가 와서 따라다니기도 못하고. 단풍이 왔나? 밥 챙겨주라고 또 그렇게 하지. 그래, 밥 먹어라. 챙겨줄게. 잠깐만 있어봐라. 할머니 가자, 나가자. 온나. 단풍이하고 같이 밥 먹어라. 그래, 옳지. 아, 어디 또 가노? 그래, 먹어라. 오, 빨리 먹어라. 이 개미들이 와가 다 먹겠다. 그래. 손님들 다 갔다, 단비야. 이제 막 뛰놀아도 된다. 니는 또 붕어에 관심이 있지? 붕어에 관심이 있어. 단풍이 니 새끼들은 와 안 오노? 응? 오늘 막 고생했다. 시끌벅글 시끌.